안녕하세요. 의지보조기 기사 브레이스맨입니다. 자, 오늘은 이 족저근막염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 보존적 치료 방법 중 하나인 이 밤에 착용하는 족저근막염 보조기 나이트 스플린트에 대해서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족저근막염은 이 족부 질환 중에서도 많은 비율을 차지하는 질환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신발 선택부터 이 생활 습관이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나이트 스플린트에 대해서 다소 생소하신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요. 일반적으로 족저근막염에 걸리게 되면은 일상생활에서는 의료용 깔창을 착용하시지만은 대부분 수면 시에는 그냥 아무것도 착용을 하지 않고 주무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이 나이트 스플린트가 수면 시에 근육 수축을 막기 위해 착용하는 보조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나이트 스플린트 영상을 보시고 이 보존적 치료에 좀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족저근막염에 대해서 한번 간략하게 짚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일단 족저근막염이란 이제 발바닥 근육을 감싸고 있는 막에 염증이 생기는 족부 질환입니다. 족저근막염의 원인으로는 이제 과체중인 경우, 이제 발목 관절에 발등 굽힘 제한이 있는 경우, 그리고 이제 평발인 경우, 이제 요족인 경우, 아킬레스건 단축인 경우 등 이 다양한 원인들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족저근막염의 증상으로는 주로 아침에 처음 걸을 때나 이제 휴식 후 이제 걷기를 시작할 때 통증을 느끼게 되는데요. 이 족저근막염은 대개 발 뒤꿈치 내측에 통증이 많이 나타나고 심하면 발의 안쪽까지 통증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네, 이렇게 여기까지 족저근막염에 대해서 간략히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으로 이 족저근막염 보조기 나이트 스플린트 제품 구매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나이트 스플린트의 경우에는 이 남녀 공용이고요. 그리고 좌우 구분은 따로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사이즈로는 small, medium, large, X-large 총 4개의 사이즈로 판매가 되고 있고요. 이 사이즈 범위 안에서 본인 신발 기준에 맞는 사이즈로 구매를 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참고로 이 쿠팡에서 56,000원에 이제 라지 사이즈로 구매를 했고요. 혹시라도 발 사이즈가 이 사이즈 경계 범위에 걸쳐 있으면 한 사이즈 크게 구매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여기까지 간략하게 제품 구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다음으로 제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구성품으로는 나이트 splint와 사용 설명서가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일단 먼저 사용 설명서를 한번 살펴볼 텐데, 이렇게 한번 종이를 펼쳐보시면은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게 사진이랑 이제 착용 방법에 대한 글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처음 착용하시는 분들은 이 사용 설명서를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이제 나이트 splint를 보시게 될 텐데, 이 외관 자체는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제작이 되어져 있고요. 그 안쪽에는 폼 라이너라고 해서 굉장히 부드러운 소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이트 splint 자체는 수면 시에 발을 들어 올려야 되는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앞쪽에 이렇게 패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패드가 이렇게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앞쪽을 보시게 되면은 이 발을 고정해 줄 수 있는 세 개의 스트랩이 여기 하나, 여기 발목에 하나, 요 발등에 하나, 이렇게 총 3개가 있고요. 그리고 양쪽 두 개의 스트랩이 또 따로 이렇게 있거든요. 하나, 두 개. 근데 특히 이제 양쪽 스트랩은 이제 보조기를 착용을 할 때 이 발등을 당겨줌으로써 이 발바닥과 이제 종아리 뒤쪽 근육을 스트레칭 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옆으로 이렇게 한번 돌려보시면은 보조기 자체가 약간 앞으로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된 이유는 이제 나이트 splint가 참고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수면 시에 착용하는 보조기라서 수면 시 발등 굽힘 자세를 유지해 줌으로써 근막과 아킬레스건 등이 수축되는 것을 막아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밑으로 이제 보시게 되면은 이 넘어질 위험을 좀 감소시켜주는 미끄럼 방지 패드가 이렇게 또 따로 붙여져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까지 한번 나이트 splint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고요. 이번엔 제가 직접 한번 착용해 보면서 또 한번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제가 직접 한번 착용을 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보조기 앞쪽에 보시면은 스트랩 3개가 있는데 이 3개의 버클을 다 제거를 해주세요.
이렇게 다 제거를 해준 상태에서 무릎을 굽힌 상태에서 발 뒤꿈치를 최대한 보조기 뒤쪽으로 밀어줍니다. 밀착을 시켜주신 상태에서 발목, 발등, 정강이 순으로 버클을 잠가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버클을 다 잠근 상태에서 일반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보조기 자체가 일단 앞쪽으로 약간 기울어져 있고요. 그리고 발바닥 앞쪽에 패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발등 굽힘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쪽에 있는 스트랩을 최대한 당기실 필요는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 이유가 강하게 당기면은 어차피 종아리 뒤쪽에 근육이 당겨서 쥐가 나기 마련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발등 굽힘 상태가 되는 데까지만 당겨주시면 되세요. 당기실 때는 양쪽에 있는 스트랩을 최대한 균형 있게 최대한 발등을 당겨주신 상태에서 벨크로를 부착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착용은 끝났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수면 시에는 이 나이트 splint가 근막 수축을 막아주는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상 여기까지 착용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직접 착용해보고 느낀 장단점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먼저 장점으로는 이 나이트 splint를 착용해보면 안쪽에 있는 폼 라이너가 굉장히 부드럽기 때문에 불편한 감은 따로 없었고요. 그리고 이제 양쪽 스트랩으로 발등을 당겼을 때 이 발바닥과 종아리 뒤쪽 근육이 이 스트레칭 되는 느낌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단점으로는 이 나이트 splint를 발등 쪽으로 당겨 착용해보면 발 앞쪽에 패드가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발 앞쪽만 들리는 느낌이 들고 또 장시간 착용했을 때 발바닥이 아프더라고요. 그리고 보조기 자체가 앞으로 약간 기울어져 있다 보니까 발 뒤꿈치를 최대한 뒤로 밀착을 시킨다 하더라도 착용하고 시간이 지나면은 발이 조금씩 조금씩 앞으로 밀린다는 느낌도 들었습니다. 여기까지 제가 지금 직접 착용해보고 느낀 장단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도 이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며 이 다음 영상에서도 보조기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브레이스맨이었습니다.